네, 오늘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만남의 축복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영국의 한 귀족의 아들이 시골 마을에 놀러 갔다가 아름다운 호수를 보고 그 호수에 무작정 뛰어들어서 수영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발에 쥐가 나기 시작했고, 그래서 위급한 상황이 되었어요. 귀족의 아들이 살려달라고 소리를 쳤고, 그 소리를 들은 한 농부의 아들이 그 아이를 이렇게 구해 주었어요. 그래서 귀족의 아들과 농부의 아들이 이제 친구가 되었고, 둘은 서로 편지를 주고받으며 우정을 키워나갔는데요. 어느덧 13살이 된 시골 소년이 초등학교를 졸업하자 귀족의 아들이 그 소년에게 물었습니다. 넌 커서 뭐가 되고 싶니? 그러자 그 시골 소년이 이렇게 답했어요. 나는 의사가 되고 싶어. 하지만 우리 집은 가난하고 형제들도 9명이나 있어서 집안일을 도와야만 해. 귀족의 아들은 그 말을 듣고 시골 소년을 이제 돕기로 마음의 결심을 내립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졸라서 그를 런던으로 데려왔어요. 그리고 그는 귀족의 아들의 도움을 통하여서 이제 런던의 의과대학에 다니게 되었고, 후에 이 소년이 의사가 된 후에 아주 기가 막힌 약을 하나 이 친구가 개발을 합니다. 포도당 구균이라고 하는 세균을 연구하여 이 사람이 만들어낸 약이 페니실린입니다. 그래서 1945년에 이 사람이 노벨 의학상을 받아요. 그의 이름이 알렉산더 플레밍입니다. 그의 학업을 도와주었던 귀족 소년도 정치가로 이제 뛰어난 재능을 보면서 26살에 어린 나이에 국회의원이 돼요. 그런데 이 젊은 정치가가 그만 폐렴에 걸립니다. 그 당시에는 폐렴이 거의 불치병에 가까운 병이었어요. 그런데 어떤 약이 만들어졌어요? 알렉산더 플레밍이 만든 페니실린이 급송되어서 그가 그 약을 먹고 생명을 건지게 됩니다. 이렇게 시골 소년이 두 번이나 생명을 구원해준 이 귀족 소년은 아까 여러분 영상에 보셨듯이, 화면에 보셨듯이 다름 아닌 2차 대전을 승리로 이끌었던 영국의 수상 윈스턴 처칠입니다.
이 둘은 어릴 때 우연한 기회로 얻게 된 만남이 평생을 계속되면서 서로의 삶에 빛을 주고 서로의 삶에 생명을 주는 관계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윈스턴 처칠과 알렉산더 플레밍의 만남은 정말 축복된 만남이 아닐 수 없습니다. 미국의 조지 부시 대통령 당시에 미 백악관 국가장애위원회 정책차관보를 지낸 인물이 있어요. 이분이 한인입니다. 강영우라고 하는 박사인데요. 지금은 소천 받으셨어요. 그런데 이분은 1944년에 경기도 양평에서 출생을 해요. 어려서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중학교 1학년 때 축구를 하다가 그만 축구공에 맞아서 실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실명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 그 충격으로 그의 어머니가 쓰러져서 그만 돌아가셔요. 그 일로 인해서 형제들이 모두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강영우 박사의 누나는 그 당시에 공장으로 가서 일을 하다가 과로로 숨졌대요. 그리고 남동생은 철문점으로 갔고 여동생은 고아원으로 갔고 자신은 맹인자활센터로 보내졌다는 거예요. 이 과정 속에서 소년 강영우는 엄마에 대한, 누나에 대한, 형제들에 대한 미안함으로 몇 번의 자살 시도를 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에게 한 목사님이 찾아오고 그 한 목사님이 그에게 이렇게 말했대요. 갖지 못한 한 가지를 불평하기보다 가진 10가지를 감사하며 살자고 말입니다. 이 말을 듣고 강영우의 삶이 회복이 돼요. 그부터 그가 열심히 공부를 해요. 그래서 맹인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당시 장애인은 해외 유학이 가능하지 않은 시대였음에도 불구하고 주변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미국으로 유학을 갑니다. 가서 또 열심히 공부해서 교육철학 박사 학위를 받고 한국으로 돌아오려고 했는데 한국으로 돌아올 수 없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 시각장애인 교수를 채용하는 대학교가 한 군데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강영우 박사는 미국에 남게 되어 비자 문제, 생활비 등의 문제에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삶에 최선을 다하다가 여러분 기억하시듯이 지난 2001년에 미국 백악관 국가장애인의 정책차관보에 임명이 돼요. 근데 여러분, 이 직책이 얼마나 놀라운지요. 미국의 연방정부의 공직자가 450만 명이래요.
근데 그 450만 명 중에 대통령의 임명을 받고 상원의 인준을 받아야 하는 500명이 있는데 이 정책 차관보가 그 바로 500명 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이 직책을 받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한대요. Honorable, 명예가 있는 분들이다, 존경할 만한 분들이다 라는 경칭을 붙인다고 합니다. 강영우 박사가 이런 얘기를 해요. 오늘의 나의 성취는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결과입니다. 신앙은 고난과 역경을 기회와 축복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이 강영우 박사의 인생 스토리를 보면서요, 강영우 박사도 참 대단하지만 사실 그의 아내가 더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강영우 박사의 아내가 석은옥이라고 하는 분인데요, 이 두 분이 당시 강영우 박사가 맹인자활센터에 있을 때 자원봉사자로 왔던 석은옥 여사와 만나게 돼요. 그렇게 맹인 학생과 자원봉사자의 만남으로 시작된 이 둘의 운명은 결국 사랑으로 싹트게 되었고, 그것 때문에 당시 여대를 다니고 있었던 석은옥 여사는 부모님의 완강한 반대와 더불어서 주변 사람들의 비웃음을 받아야 했대요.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도 말했답니다. 야, 네 관상을 보면 팔자가 그렇게 셀 것 같지는 않은데 참 네가 믿는 하나님도 너무하셨다. 니들은 좋아서 결혼한다지만 니들 사이에서 태어날 자녀를 생각해봐라. 아버지가 장님인데 하면서 비웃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녀는 그 모든 비웃음과 반대를 무릅쓰고 맹인 청년 강영우와 결혼했고, 그래서 지금은 그 누구도 무시하지 않는 혹은 무시할 수 없는 믿음의 명문가를 만들었어요. 두 아들이 있는데요. 큰 아들은 아버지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어서 그런지 안과 의사가 되었고요. 둘째 아들은 변호사가 되어서 그 오바마 대통령 당시에 특별보좌관으로 일하기도 했었어요. 여러분, 석은옥 여사가 그런 얘기를 해요. 당신의 삶에 뭐가 제일 감사하냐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했어요. 남편이 가는 거의 모든 자리에 동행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시간을 운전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단 한 번도 사고 나지 않은 게 감사하다고. 여러분, 이 정말 소박한 감사 아니에요? 근데 강영우 박사에게 석은옥이라고 하는 여인이 없었다면 오늘날의 이와 같은 기적은 가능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강영우 박사와 사근옥 여사의 만남은 정말 축복된 만남이었습니다. 아동문학가 중에 정채봉이라고 하는 분이 계셔요. 이분이 그 월간 샘터라고 하는, 여러분 좀 연세가 드신 분들은 다 읽어보셨잖아요. 예, 월간 샘터라고 하는 월간집에서 생각하는 동화라고 하는 시리즈를 이렇게 연재하면서 우리나라에서 성인 그 동화라고 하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신 분이고, 또 그가 쓴 오세암이라고 하는 글은 영화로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정채봉 선생이 쓴 에세이집에 만남이라는 글이 있어요. 그가 그 글에서 여러 가지 만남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장 잘못된 만남은 생선 같은 만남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한 만남은 만날수록 비린내가 묻어난다는 겁니다. 가장 조심해야 될 만남은 꽃송이 같은 만남이래요. 왜냐하면 그러한 만남은 피었을 때는 환호하지만 시들어지게 되면 버려버리기 때문입니다. 가장 시간이 아까운 만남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데요. 그것은 지우개 같은 만남이래요. 금방의 만남이 순식간에 지워져 버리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만남 중에 가장 아름다운 만남은 어떤 만남일까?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손수건과 같은 만남이다. 왜냐하면 힘이 들 때는 땀을 닦아주고 슬플 때는 눈물을 닦아주기 때문에 가장 아름다운 만남은 손수건 같은 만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이 있지만 그 중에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만남에 관한 내용이 아니겠습니까? 인생에서 누굴 만나느냐, 어떤 사람과 함께 삶을 하느냐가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쩌면 만남이 인생의 행복과 혹은 인생의 불행을 결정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하기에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축복은 바로 만남의 축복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봉독한 요한복음 4장의 말씀에도 한 여인과 한 남성의 특별한 만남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해요. 여기 등장하는 이 여성은 사마리아 땅의 수가라고 하는 성에 살고 있었던 여성이고, 그 여인을 만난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이 둘의 만남이 왜 특별하냐? 그것은 이 두 사람의 배경과 혈통 때문에 그래요. 이 여인은 사마리아라고 하는 족속의 여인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혈통적으로 유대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 당시에 사마리아인과 유대인들은 서로 간에 철천지 원수였어요. 이 두 족속은 서로 간에 상종도 하지 않는 관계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 둘의 만남이 이루어져요. 예수께서 사마리아 땅의 수가라고 하는 지역에 들어가셔서 야곱의 우물이라고 불리는 우물가에 앉아 계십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사마리아 여인이 정오, 즉 12시에 그 우물에 물을 뜨러 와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을 보게 돼요. 하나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너무나 싫어했기 때문에 절대로 사마리아인이 있는 지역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사마리아 지역으로 들어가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중동의 지역은 한낮이 대단히 덥습니다. 그래서 한낮 정오에는 일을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노동하는 사람들도 한낮의 시간에는 절대로 일하지 않고 우리말로 오침이라고 하죠. 낮잠을 잡니다. 그런데 그녀가 언제? 정오 12시에 물을 뜨러 왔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왜 이 사마리아 여인이 아무도 일하지 않는 정오 12시에 우물물을 기르러 나왔던 것일까요? 우리가 오늘 읽은 요한복음 4장의 전체적인 내용을 이렇게 살펴보면요, 그녀의 인생이 참으로 기구한 인생이었던 것을 확인하게 돼요. 그녀는 이전에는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대요. 다섯 남자와 결혼했던 여인이에요. 그러다가 지금은 아내가 있는 남자에게 붙어 살고 있던 여인이에요. 생존을 위하여 남편을 다섯이나 가져야 했던 여인, 그러나 지금도 남의 남편에게 기생하며 사는 이 여인의 기구한 삶. 그래서 그녀는 사람들이 보기 부끄러워 한낮에 아무도 돌아다니지 않는 그 한낮에 우물을 길러 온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요. 여러분, 분명한 것은 이 만남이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유대인이 들어가지 않는 사마리아 땅에 들어가신 이유는 바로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한, 의도적으로 이 여인을 찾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께서는 생존을 위하여 참으로 기구한 인생을 살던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 함께 요한복음 4장 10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네, 우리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아멘. 예수께서 말씀하세요. 여인아, 네가 만약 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너는 나에게 구했을 거다. 무엇을 달라고 말입니까? 생수를 달라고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본문에 기록된 이 생수라고 하는 단어가요, 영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이게 우리가 마시는 깨끗한 물을 영어에서는 내추럴 워터라고 하는데 내추럴 워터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이 부분을 성경은 리빙 워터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생수라는 말은 생명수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사람들은 종종 인간의 삶을 단순히 육체에 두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간혹 내 생명은 내 거니까 내가 마음대로 살 거야 라는 이야기들을 하죠. 근데 여러분, 내 생명이, 내 삶이 내 마음대로 다 되십니까? 여기 사시면서 내 마음대로 내 삶이 다 되셨던 분들 여기 있으신가요? 기네스북에 오른 존 칼망이라고 하는 할머니가 있어요. 이 할머니가 90세 되던 해에 이웃집에 살던 47세, 47살 된 남자가 할머니를 찾아와 할머니와 계약을 맺어요. 그 계약의 내용이 뭐였냐면, 내가 할머니에게 매달 2,500프랑, 우리 돈으로 50만 원 정도를 매달 줄 테니까, 평생 줄 테니까 나중에 할머니가 돌아가시면 할머니가 살고 있던 그 집을 저에게 주세요 라고 계약을 맺습니다. 그 당시 할머니가 연세가 90세였으니까 1년 더 사시면 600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거고, 2년 더 산다고 해도 1,200만 원 정도 되죠. 이건 얼마나 이득입니까? 그래서 철저한 계산 하에 남자가 머리를 쓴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할머니가 돌아가시지를 않네요.
10년이 지난데도 안 돌아가셨어요. 20년이 지났는데도 이 할머니가 안 돌아가셨어요. 30년이 지났는데도 이 할머니가 안 돌아가셨어요. 그러다가 여러분 47살 됐던 남자가 30년이 지났으니까 몇 살이에요? 77세, 77세 이 남자가 먼저 죽습니다. 이 할머니가 2년을 더 살고요, 123세에 돌아가셔요. 그래서 기네스북에 올라간 거예요. 어쩌면요, 그 남자가 화병 나서 먼저 죽었는지도 몰라요. 여러분, 육신의 생명도 이게 사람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많은 철학자들과 심리학자들이 인간에 대해 이런 얘기를 하죠. 인간은 육과 더불어서 영혼이 있는 존재라고 말이죠. 그렇잖아요, 여러분. 인간이 육만 있다면 동물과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사람이 동물과 다른 것은 영혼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단순히 생수로만, 먹을 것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은 그보다 훨씬 더 존귀하고 심오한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이요, 아무리 많은 권력과 부귀를 손에 쥔다 하더라도 영혼의 평안과 영혼의 안식이 없으면 인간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인간에게는 삶의 의미와 가치를 추구하는 본성이 있어요. 이게 인간의 존재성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내가 왜 존재하는가, 내가 왜 사는가 라고 하는 물음이 있어요. 하여 인간은 육신의 만족을 넘어 영혼의 만족을 가져야 비로소 진짜 행복할 수 있는 존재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봉독한 성경에 예수께서 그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요한복음 4장 14절을 한번 보실까요? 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예수께서 우리에게 물을 주시는데 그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이래요. 왜냐하면 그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기 때문이었어요. 그 물은 절대로 마르지 않는 영혼의 생명수예요. 여러분, 이것을 기독교 신앙이 뭐라고 말하는 줄 아십니까? 그것을 구원이라고 말해요. 영혼을 가진 인간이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을 얻는 것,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생명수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께서 인생의 허무함과 곤고함 속에 처했던 그 여인, 정오 12시에 아무도 일하지 않는 이 시간에 혹시나 사람의 눈에 뜰까 걱정했던 이 여인의 인생을 아시고 예수께서 찾아가셔요. 그리고 그 여인에게 육신의 갈증을 풀어주는 것이 아닌 영혼의 갈증을 풀어주는, 영혼이 목마르지 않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허락하십니다. 오늘 아마 오늘 이 자리에 지금 오늘 초대되어 오신 분들, 자원해서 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떤 분들은 협박에 못 이겨, 관계 때문에 여기 안 가면 관계가 끊어질 것 같아. 어떤 분들은 계란을 한 박스 얻어 드시고 또 어쩔 수 없이 오신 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초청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마르지 않는 샘물, 그것을 나누고 경험하고 체험케 하기 위함이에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영혼의 축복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영국의 런던의 템스강이 있어요. 그 템즈 강변은 많은 이들이 나와 산책을 하는, 산책을 즐기는 곳이에요. 바로 그곳에서 한 구걸하는 노인이 다 낡아빠진 바이올린을 들고 연주를 하면서 구걸하고 있었어요. 아, 여러분, 구걸하는 노인이 바이올린을 연주한대요. 그러니까 그쪽 나라 사람들은 그런가 봐요. 구걸을 위해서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근데 그의 바이올린에서 나는 소리가 신통치가 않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이목을 끌지 못했고, 그래서 그의 앞에 놓인 모자에 동전 하나를 던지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본 낯선 한 외국인이 잠시 걸음을 멈추고는 그 구걸하는 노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할아버지, 죄송하지만 제가 지금 수중에 산책하러 나왔다가 수중에 가지고 나온 돈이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바이올린을 좀 다룰 줄 아는데 제가 할아버지를 대신해서 잠시 몇 곡만 연주해 드리면 안 되겠습니까? 그 말을 듣고 그 구걸하는 노인이요, 잠시 쉴 겸해서 바이올린을 그에게 건넵니다. 그러자 그가 천천히 바이올린의 활을 당기면서 잠시 조율을 하더니 이윽고 연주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그 낡아빠진 바이올린에서 놀랍도록 아름다운 선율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 바이올린 소리를 듣고 몰려들었고, 그가 두 번째 곡을 연주할 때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대요. 그리고 그 구걸하던 노인의 모자에는 동전이 아니라 지폐가 가득 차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연주가 끝날 때쯤 한 사람이 이렇게 외칩니다. 저 사람은 파가니니이다. 바이올린의 마술사라고 일컬어지는 이탈리아의 바이올린 교세 니콜로 파가니니. 그가 런던에 연주차 왔다가 잠시 시간을 내어 템스 강변을 걷고 있을 때 그 구걸하는 노인의 바이올린 연주를 보고 측은한 마음이 들어서 그를 도와준 겁니다. 여러분, 다 낡은 바이올린이지만 그것이 누구의 손에 들려지느냐? 다 낡은 바이올린이 파가니니를 만나사 아름다운 선율을 내는 놀라운 악기가 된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만유의 창조자, 인간의 구속자, 절망 가운데 있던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서 그의 인생을 변화시킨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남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도 아름다운 선율이 흘러나오는 존귀한 삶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